당연했던 맨체스터 더비의 승리와 함께 리그 4연승 1점 차로 리버풀이 여전히 선두에 올라있지만 우리가 누군가 후반기 최강자 맨시티 아닌가? 남은 11경기 모두를 승리로 장식할 수 있겠지?
지난 첼시전의 무승부만 아니었어도 진작에 선두를 탈환했을 테지만 현재 리버풀은 부상자가 점점 더 늘어나고 있고 우리 맨시티는 경기력이 점점 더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역시 그릴리시와 그바르디올, 이른바 그그 브라더스가 부상 중에 있지만 유망주로 땜빵을 하는 게 고작인 리버풀과 달리 정상급의 대체 자원이 차고 넘치는 팀이 바로 이곳 맨체스터 시티라 할 수 있지. 저의 공백은 도쿠와 보브가, 그바르디올의 공백은 아케와 아칸지가 메꿀 수 있는 리그를 넘어 유럽 최고의 트리플 스쿼드가 버티고 있는 한 마지막까지 가면 또다시 우승은 맨시티, 어차피 우승은 맨시티라는 법칙이 발동하며 4년 연속 프리미어리그 챔피언에 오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
그래, 비록 카라바오컵 우승을 놓쳐버리며 꿈에 그리던 쿼드러플은 물거품이 돼버렸지만 리그와 챔스는 물론 FA컵 우승까지 싹쓸이하며 2년 연속 트래블이라는 전대미문의 업적을 달성하는 것이 현재 우리 맨시티의 목표이자 충분히 이룰 수 있는 꿈이라는 말이지. 이러한 상승세의 원동력은 아무래도 저 더브라이너의 부상 복귀와 홀란드의 부진 탈출이지 않겠습니까? 지난 FA컵 16강 루턴타운전만 놓고 봐도 전 무려 4개의 도움을 기록했으며 홀란드는 자그마치 5골을 넣었으니까요. 강등권에 머물러 있는 팀이라지만 그래도 명색이 1부 리그의 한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며 3백을 필두로 한 수비가 강점인 팀을 상대로 대승을 거두었다는 건 상당히 고무적인 일이라 할 수 있지. 3분의 첫 골, 58분에 다섯 번째 골, 골망을 5번이나 흔드는데 필요했던 시간은 고작 55분이었다는 거 아시죠? 한 경기당 한 골을 넘어 거의 10분에 한 골을 넣을 수 있는 프리미어리그의 유일한 공격 라인, 홀덕 라인이 제 기능을 다할 수 있게 된 시점에서 리버풀이고 아스날이고 파리고 레알이고 우리 맨시티를 막아낼 수 있겠습니까? 확실히 덕배가 돌아오고 난 뒤로 언제 부진했나 싶을 만큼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 그래서 말인데 한 가지 물어보자면 다른 녀석들의 패스와 덕배의 패스가 그 정도로 차이가 있는 건가? 단순한 차이를 넘어 수준 자체가 다르다고 할 수 있죠. 뭐랄까, 덕배형은 마치 제가 어디로 움직일지, 제가 어떤 발로 슈팅을 할 것까지 예측하고 있는 것 마냥 거리가 얼마가 됐든 수비가 몇 명이 됐든 제 발끝으로 정확히 배달해주는 축구계의 쿠팡맨이라 할 수 있달까요? 아이 근데 어째서 예전 공격수들은 너만큼 넣지 못했던 거지? 스털링부터 제주스까지 결정력에 살짝 문제가 있긴 했지만 그래도 리그 정상급이라 불리던 녀석들이었는데 정상이 아닌 최강만이 받을 수 있는 패스가 바로 저 김덕배의 패스이기 때문이죠. 솔직히 말해 홀란드가 아니라면 저게 패스야 슈팅이야 라는 생각이 들 만큼 예측할 수 없는 경로로 질러주기에 어지간한 선수가 아니라면 받을 엄두조차 낼 수 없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반응할 틈도 없이 득점으로 연결될 수 있는 겁니다. 확실히 그런 패스를 구사할 수 있는 덕배 너도 그걸 넙죽넙죽 받아먹는 홀란드 녀석도 이미 인간계를 넘어 신계 입성을 기다리는 중이라 할 수 있겠군. 뭐 덕배야 시즌을 절반밖에 소화하지 못했으니 도움만까지 무리가 있겠지만 이번에도 홀란드가 모든 대회 득점왕은 물론이고 올해의 선수상까지 싹쓸이하지 않겠나?
2년 연속 트래블에만 성공한다면 각 대회 득점왕과 올해의 선수상은 물론이고 발롱도르까지 홀란드 차지가 되겠지만 맨시티 팬들이 선정한 맨시티 올해의 선수상만큼은 저 포든에게 줄 수 없겠습니까? 아이 우리 아들 녀석이 도대체 왜 맨날 홀란드 삼촌만 상을 받고 아빠는 빈손으로 돌아오는 거냐며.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빤스가 드디어 나의 동갑내기 친구이자 외모는 살짝 나보다 떨어지지만 맨시티의 귀염둥이 포지션을 맡고 있는 포든 너를 그려주었구나.
내가 귀염둥이 포지션을 맡고 있기엔 우리 아들이 벌써 유치원에 입학했으며 우리 딸이 벌써 베이비 샤크 노래를 부르고 있는걸. 뭐 최근 활약만 놓고 보자면 너무 늦게 그려준 게 아닌가 싶기도 하지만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2000년생 밀레니엄 베이비지만 어느새 자식만 둘인 두 아이의 아빠, 아들의 장난감과 딸의 기저귀 값을 벌기 위해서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맨시티의 공격을 이끌고 있는 맨시티의 현재이자 미래이자 다비드 실바의 후계자 필립 월터 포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네 본명이 필립 월터 머식이라고? 난 여태껏 그냥 필 포든인 줄 알고 있었는데 아무리 네가 별걸 다 줄이는 MZ 세대라지만 필립을 필로 줄이는 건 좀 억지 아니야? MZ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필립이란 이름은 종종 필로 줄이곤 합니다. 과거 맨유의 필 존스 선배 역시 필립 앤서니 존스란 이름을 필 존스라고 줄여서 부르기도 했고요.
아무튼 이제 고작 23살인 네가 벌써부터 애가 둘이라니. 그러고 보니 네가 결혼을 몇 살에 했더라? 가만, 첫째가 벌써 유치원에 들어갈 정도면 너 이 자식 고딩 엄빠였다는 말이야?
제가 만으로 19살의 아들을 낳았으니 사실상 고딩 엄빠는 아니었지 말입니다. 아무튼 결혼식이라면 아직 올리기 전이며 동갑내기 여자친구 레베카와 함께 아들 하나 딸 하나 키우고 있습니다.
딸내미는 나도 몇 번 본 적이 없지만 아들인 로니라면 맨시티가 뭐야? 어지간한 축구팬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지 않겠어? 지난 시즌 챔스 우승 세레머니에서 로니가 나더러 뭐랬는 줄 알아? 글쎄 자긴 여태까지 내가 여자인 줄 알았다며 홀란드 삼촌이 아닌 홀란드 이모라고 하더라니까.
네 머리가 장발이기도 하고 너처럼 곱상한 얼굴이 흔한 것도 아니니까 그랬던 거 아니겠어? 그래도 아빠의 동료라면 당연히 남자 선수일 거라 생각해야지. 로니 이 녀석 교육 좀 확실하게 해야겠는데.
뭐 그만큼 순수하다는 거 아니겠어? 외모도 널 닮아서 귀여운 편이고 재능까지 닮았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텐데 어떻게 아들한테도 축구를 시킬 생각이야?
아카데미에 보낸다면 세간의 관심이 집중되겠지만 어디 뭐 저처럼 성골 유스로 자라나 이만큼 성공하는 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본인이 하겠다면 말리지 않겠지만 억지로까지 시킬 생각은 없습니다. 근데 로니라는 이름이 너희 할아버지와 같다고 들었는데 그럼 로니 할아버지께서 로니에게 로니야 이리 와서 로니 어깨 좀 주물러줄 수 있겠니? 라고 말씀하시는 건가? 안타깝게도 저희 할아버지께서는 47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셨으며 그런 할아버지를 기리기 위해 아들의 이름을 로니라고 지었고 제가 등번호 47번을 달고 있는 이유기도 합니다. 이거 내가 괜히 잘 알지도 못하면서 아픈 상처를 건드렸구먼. 아무튼 하늘에 계신 할아버지께서도 너의 활약을 지켜보고 계신다면 누구보다 뿌듯해하시지 않겠나? 에티하드 스타디움의 볼보이였던 손자가 이제 어였던 맨시티의 에이스로 자라났으니 덕배형과 홀란드가 매경기 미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에이스 소리를 듣기엔 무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저 맨시티 유니폼을 입고 뛸 수 있는 것만으로도 대단히 영광이라고 생각하며
지금이야 덕배가 맨시티의 본체이자 명실상부 에이스라고 할 수 있지만 장차 그 타이틀은 모두 포든 네 차지가 되지 않겠나?
절 높게 평가해 주시는 건 감사드리지만 솔직히 제가 그 정도까진.
만으로 17살하고도 350일 만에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차지하며 최연소 우승으로 기네스북에 등재된 것은 물론 자신의 롤모델이었던 다비드 실바에게 후계자로 지명된 것에 이어 어느새 실바 그 자체로 자라났지. 성급한 판단일 수 있겠지만 향후 10년간 맨시티에서 발롱도르 위너가 탄생한다면 한 명은 더브라이너, 한 명은 홀란드, 그리고 또 다른 한 명이라면 무조건 포든 자네가 될 거라는 말이야.
제가 유망주였던 시절부터 저의 재능을 높이 사고 계시단 건 익히 알고 있지만 득점왕이나 도움왕이라면 또 모를까 제가 감히 발롱도르 위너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이십니까?
나뿐만 아니라 다양한 축구계 인사들이 말하길 잉글랜드 출신의 발롱도르 위너가 탄생한다면 높은 확률로 포든이 될 거라고 밝혔다. 뭐 솔직히 말해 벨링엄이 자네보다 빠를 것은 기정사실이고 케인도 은퇴하기 전엔 한 번쯤은 수상할 수 있겠지만 포든 자네 역시 지금 속도로 꾸준히 성장한다면 차기 발롱도르의 유력한 후보가 될 수 있을 거다.
뭐 말씀만으로도 감사한 일이지만 이제 겨우 두 자릿수 골을 넣고 있는데 발롱도르까지는 조금.
이런 말 할수록 노르웨이 사람인 나만 속상해질 수 있겠지만 포든 너에겐 소위 잉뽕이라 불리는 잉글랜드 버프가 있지 않아? 같은 실력에도 잉글랜드 사람이라면 몸값이 2배 이상 오르게 되고 하다못해 실력이 부족해도 프리미어리그에서 뛸 수 있는 게 잉글랜드 사람이지 않아?
뻥글랜드 출신 마지막 발롱도르 위너가 2001년 수상자 마이클 오웬 선배라는 거 알지? 아무리 인뽕이 강하다 해도 20년이 넘도록 수상자가 나오지 않았으며 까놓고 말해 케인 선배만 놓고 봐도 그 실력에 발롱도르가 없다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
그 녀석은 단 한 번도 우승을 못했으니 발롱도르가 있는 게 더 이상한 거지. 반면에 포든 넌 매년 우승컵을 쓸어 담고 있는데 우리가 리그를 넘어 챔스까지 독식하게 된다면 오히려 벨링엄보다 네가 먼저 발롱도르 위너가 될 수 있지 않겠어?
이래서 노비를 해도 대감집 노비를 해야 하고 벤치만 달구고 있더라도 맨시티에서 뛰는 게 낫다는 거군요. 뭐 솔직히 홀란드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한 수준이겠지만 제가 이번 시즌 리그에서만 11골 7어시를 기록하며 득점도 도움도 팀 내 2위에 올라있으니 이 정도면 앞서 말씀드렸듯 맨시티 올해의 선수상만큼은 제 차지가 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나야 뭐 부상과 부진의 연속이었으니 개인 수상 같은 건 기대도 하고 있지 않지만 덕배형과 홀란드가 없을 동안 맨시티를 먹여 살린 건 사실상 포든 너라고 할 수 있으니 이대로 우승에만 성공한다면 맨시티 올해의 선수상을 넘어 프리미어리그 올해의 선수상까지도 노려볼 수 있지 않겠어? 리그 우승의 득점왕까지 차지하면서 올해의 선수상을 놓쳐버린다면 속이 좀 상할 것 같긴 하지만 그 주인공이 다른 사람도 아닌 포든 너라면 흔쾌히 양보할 수 있고 말고, 솔직히 말해 내가 슈팅의 천재이고 덕배형의 패스의 천재라면 포든 넌 테크닉의 천재라 할 수 있지 않겠어?
아이 뭐 내가 실바 선배를 연상케 하는 화려한 발재간에 이니에스타 선배를 방불케 하는 넓은 시야는 물론이고 마네 선배와 사네 선배를 합쳐놓은 것만 같은 1대1 능력까지 겸비하고 있지만 그렇다고 뭐 천재까진.
자랑하려면 자랑, 겸손하려면 겸손, 둘 중에 하나만 하지 그래. 아무튼 뭐 테크닉만 뛰어난 게 아니라 마무리와 연계 플레이는 물론 전술 이해도까지 수준급이라 할 수 있으니 사실상 테크닉의 천재라기보단 그저 잠재력이 폭발한 축구 천재라 할 수 있지.
거기다가 프로에 데뷔한 지 벌써 7년 차이지만 아직도 23살이지 않아? 천재적인 재능이 만개했으며 향후 10년 이상 서비스 타임이 남아있으니 이거 어쩌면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제2의 메시가 탄생하는 거 아니야? 아이 뭐 그렇다고 제2의 메시까진.
겸손도 지나치면 독이 된다는 건 몰라? 솔직히 말해 플레이 스타일도 비슷하겠다. 우리끼리만 얘기하는 정도라면.
우리끼리 얘기해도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전부 듣고 있다는 건 몰라? 그리고 제2의 메시라는 타이틀은 어쩐지 실패와 가까운 것 같단 말이야. 많은 나라에서 다양한 선수들이 제2의 메시라고 불려왔지만 그중에 진짜 메시 선배만큼, 아니 메시 선배 발끝에라도 닿아봤던 선수가 있어?
나 역시 메시를 지도했던 감독으로서 17살의 메시를 직접 보진 못했지만 17살의 포든은 나에게 리그 우승컵을 안겨주었지. 잠재력만큼은 내가 봐왔던 누구보다 뛰어났으며 그 기대를 실망시키지 않고 이만큼이나 자라났으니 제2의 메시라기보단 제1의 포든이란 말이 어울리지 않겠나?
저 역시 오히려 그 편이 마음도 불편하지 않고 성장을 하는 데 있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덕배형도 홀란드도 현재로선 저보다 뛰어난 선수겠지만 그래도 이젠 나름대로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저의 성장은 여기서 멈추지 않을 테니 누군가 맨시티의 미래를 묻는다면 고개를 들어 포든을 보게 하라. 언젠간 리그를 넘어 유럽 최고의 선수가 되는 그날까지 흔들림 없이 전진하겠습니다.